I may look a little bit different. I am not a white, I am not a black, but I am yellow, Oriental, Korean American. But I am more American than you are. 내가 니들보다도 더 American 같다. 무슨 얘기냐면은 그동안 미국에도 많은 좌파 정권이 들어와서 국민들을 개돼지 취급해서 그저 퍼주는 정책을 많이 썼거든요. 미국 사람들이 일을 안 해. 일을 안 해. 계속해서 435명 하원 의원과 100명의 상원 의원들이 이거 아주 큰 나라의 국고를 도둑질을 해가지고 너도 나도 국고에 손을 대서 훔쳐가서 항상 국고가 메말라가지고 때가 되면 항상 이 국회의원들은 미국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정치판에 이 의원들은 서로 자기들끼리 야, 이 돈 다 누가 훔쳐갔지? 니네들이 훔쳐갔잖아. 여러분, 미국의 건국 아버지가 의회라는 것을 만들었을 적에는 가서 국고를 훔쳐와서 내 동네 잘 살게 만들으라고 보낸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낸 세금을 행정부가 어떻게 잘 쓰고 있나를 가서 조사하라고 보낸 겁니다, 여러분. 그런데 많은 미국의 그 썩어빠진 포퓰리즘에 젖은 미국 정치인들이 나를 뽑아주시오. 나를 뽑아주면 내가 우리 동네에 다리를 놔줄게요. 우리 동네에 도서관을 지어줄게요. 내가 우리 동네에 쇼핑센터를 내가 해줄게요. 거기에 정신 나간 많은 미국인들이 투표를 막 그 사람한테 해가지고 그 사람은 자기 선거 공약 지킨다고 가서 민주당 뭐 공화당 상관없이 서로 자기들끼리 뒤에 가서 속닥속닥해서 니네 동네 뭐 2천만 불 내가 사인해줄게, 우리 동네 1,500만 불 사인해달라. 다 뒷구녕 가서 다 잡아 잡아 잡아서 그것을 깨자고 나온 공화당의 우익 단체가 바로 티파티입니다. 티파티. 여러분 들어보셨어요? 거기에 대표적인 티파티에 나와서 당선된 사람이 바로 마이크 폼페오 장관. 저도 티파티 멤버예요. 그래서 우리 정 대표가 나는 극우다 했을 적에 나는 오리지널 극우다 그랬습니다. 제가.
여러분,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하듯이 이 정신 나가고 아주 나약하고 비겁한 아주 기회주의적인 이 자한당 무리들은 하는 소리가 항상 그래요. 아, 우리가 화합을 해야 된다. 대화를 해야 된다. 그저 좋은 게 좋은 거다. 참고 넘어가자. 여러분, 저 주사파 놈들이 여러분들하고 대화한 적이 있습니까? 지난 70년간 저놈들이 대화한 적 있어요? 좌익들은 자기네들이 약할 적에는 그저 앞에 와서 살살거리다가 어느 날 자기네들이 힘이 세지면은 너 언제 봤냐 식으로 아주 극악무독해지는 놈들이 바로 저 주사파 저 좌빨 놈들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놈들을